오늘도 예배 잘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당신이 우리에게 주시는 당신의 마음이 전달되어져서 우리가 죄 가운데 있습니까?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또 낙심한 가운데 있습니까? 새 힘을 얻게 해 주시고 하나님 실망되어 있는 것 가운데 세상에서 소망 얻으려고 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 그 의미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소망 얻고 하나님 안에서 기대감 얻을 수 있는 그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21장입니다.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점치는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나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하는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 안에서 복받은 사람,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서 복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은 부귀와 영광을 가진 사람들, 장수한 사람들, 그리고 여러 가지 세상에 복이 좋은 그런 것들을 가진 사람들을 야, 복 받았다, 진짜 복 많이 있네, 이런 얘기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것이 복받은 것일까요? 오늘 본 이 므낫세라는 왕은 히스기야의 아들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그래도 충성됐죠. 허나 나중에 자기 자랑으로 또 교만으로 그의 그 말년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책망이 큽니다. 그리고 그 책망은 그의 후손들, 자손들까지도 영향을 끼칠 만한 큰 책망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히스기야의 아들인 므낫세가 12세에 왕이 올랐다고 우리 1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55년을 다스립니다. 그러니까 12세에 왕이 돼서 55년을 다스리면 67세까지는 그래도 그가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는 악을 행했던 자라고 평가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동안에 보면 악한 왕들, 이스라엘의 악한 왕들의 모습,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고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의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 정말 가관입니다. 모든 게 다 나옵니다. 완전히 그냥 종합 선물 세트 이런 표현들을 우스갯소리를 하죠. 모든 죄악들, 부분 부분이 있던 게 이 한 왕에겐 다 있는 듯이 보입니다. 한번 볼까요? 2절에 보니까 시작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입니다. 3절에 헐어버린 산당 다시 세우고 바알을 위하여 제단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거기다가 하늘의 일월성신을 경배하고, 바알, 아세라, 하늘의 일월성신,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또 이런 제단들을 쌓고, 하나님 허락하신 제단이 아니죠. 이미 성전에 있는 제단은 거기에 뭘 더 추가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자기의 뜻대로 이방에 또 제단을 쌓고, 그리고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아들을 이방의 제사 방법, 불 속에 죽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제물로 드리는 그 일도 하고, 그리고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신접한 자, 박수, 사술 행하는 자, 그 사람들을 신임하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 이야기가 쭉 전달됩니다. 여러분, 굉장한 내용들이죠. 한 사람의 그 어릴 때 12세의 왕이 됐는데 그 목숨이 원래 어릴 때 왕 된 사람이 또 오래 왕 못한 경우도 있잖아요. 그쵸? 어떤 모함 반역에 의해서. 근데 55년을 통치합니다. 굉장히 오래 통치하죠. 그러면 세상으로 보면 야, 성공했다.
진짜 잘했네, 복받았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어땠습니까? 잘했네, 복받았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본 건 세상의 눈으로 12살에 왕이 됐는데 55년씩이나 통치했다. 그거. 우리로 요즘 말하면은 야, 진짜 오래 살았네, 장수했네, 부자였네, 아주 높은 위치에 있었네. 근데 여러분, 그게 의미 있습니까? 하나님이 므낫세에게 남긴 것은 무엇입니까? 죄에 대한 나열만 해도 끔찍할 정도로 이 죄가 이렇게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므낫세 하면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어떻게 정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므낫세는 그럼 복받은 사람입니까? 아니죠. 우리 시편 1절 한번 볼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시편 1편의 1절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말씀이죠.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이렇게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 하나님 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겁니다. 그럼 므낫세는 세상으로는 복받은 것 같은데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섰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복받지 못한 자죠. 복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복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한 눈이 뜨여야 됩니다. 우리는 이 눈이 뜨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눈이 떠지지 않기 때문에 자꾸 세상에 대한 복, 세상에 대한 성공, 세상에 대한 장수, 세상에 대한 모든 얻는 것, 보여지는 것, 거기에만 집중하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건강에 좀 문제 있으면 복 없는 겁니까? 조금 일찍 죽으면 복 없는 겁니까? 조금 가난하면 복 받지 못한 겁니까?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은 자가 시편 1편에 나오는 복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 그 기준에, 그건 하나님의 기준이요. 하나님의 기준에 여러분을 비춰보십시오. 설령 지금 조금 부족하다고 해도 여러분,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면 복 있는 자입니다. 설령 몸이 온전치 못해도 하나님이 너는 복받은 자라 말하면 그러면 우리는 복받은 겁니다. 그러나 장수하고 부유하고 성공했어도 하나님이 이런 내용을 쭉 나열한다. 므낫세에게 나열했던 이 내용들을 쭉 나열한다 그러면 복받은 겁니까? 저주를 받은 거죠.
그 기준을 어디 두시겠습니까? 우리 이런 눈들이 활짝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 야, 그 사람 잘 됐네. 그 사람 아주 복 많이 받았네. 그렇게 생각할 것 없이 하나님 보는 눈을 여러분에게 대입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겠구나. 나는 복받은 자다. 내가 비록 이 땅에서는 많은 걸 누리지 못했어도 나는 정말 복받은 자다. 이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는데 여러분 아침부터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복받은 자입니다. 아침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엎드려질 수 있다는 것 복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혹시 죄의 길로 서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이킨다면 복받은 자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죄와 싸워야 되는 우리의 삶 숙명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서 너는 오늘 죄에 머물지 않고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악한 길에 서지 않았다. 너는 복받은 자라. 그 칭찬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평생에 그 칭찬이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지 않아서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열왕기하, 우리의 삶에 대한 열왕기하를 하나님이 기억할 때 1절부터 9절까지 쭉 쓸 때 비록 우리는 가지지 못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그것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받을 수 있었던 것, 그것 나열될 수 있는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므낫세는 55년간을 왕으로 통치했으면 세상으로 볼 때 남부러울 것 없이 정말 평안했을 것이고 좋았을 것이고 넉넉했을 것이고 아무 문제 없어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악인이라 말합니다. 세상으로는 다 가졌으나 그가 산 삶 자체가 악한 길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적게 갖고 조금 몸이 불편하고 그리고 지금 높은 자리에 이르지 못했다 할지라도 악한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면 복받은 자입니다. 복 있는 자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살고 싶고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인정받고 싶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평가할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죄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